채점 해봤더니 많이 틀렸네. 다시 <laughs> 고민해봐야겠다. 다시. 2를 소인수로 갖는 자연수 n을 소인수 분해했을 때 2의 지수를 n이라고 하자. 왜 안 되지? 왜 틀렸지? 그러면은 x는 2의 3승 곱하기 네모 맞는데? 그러면은 2가 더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2의 3승 곱하기 네모니까 여기 1 되고 8 되고 2 안 되네. 여기 2도 다 들어갔네. 3, 3, 8, 3, 24, 4, 5, 5, 홀수만 되는 거구나. <laughs> 5, 5, 8에 40, 6, 7, 9, 11. 그러면 5, 8에 47, 8, 56, 9, 8, 72, 8, 88, 13 하면은 8, 3, 24. 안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홀수만 되는 거네. 6개네. 이런 실수를 하다니. 자, 11번도 다시 해보자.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A가 될 수 있는 자연수. 다시 3024. 소인수 분해하면 아까 했지. 제대로 해보자. 4, 4, 7, 28, 4, 5, 20, 4, 6, 24. 4, 4, 1은 4, 4, 8에 32, 4, 9, 36, 3, 여기 9, 9, 2, 18, 9, 1은 9, 3, 7, 21. 그러면은 2의 2의 제곱, 2의 제곱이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7이야. 요거가 됐어. 왜 틀렸는지 봐야지. 이게 나누어서 나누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할 때, 그러면은 우선 7이랑 3은 포함이 돼야 돼. 3 곱하기 7로 나누면 돼. 그러면은 얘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3의 3 세제곱 곱하기 7로도 나눠도 돼. 그러면은 2의 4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로 나눠도 돼. 그러면은 2의 제곱 3의 제곱이 될 거고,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로 나누면 그러면 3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 이걸로 제곱을 만들 수 있는 걸 찾으면 되는구나. 2의 제곱, 2의 제곱, 2의 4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2의 4제곱, 3의 제곱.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1, 다섯 개, 다섯 개 맞는데? 1, 2의 제곱, 2의 4제곱이 될 수 있고, 2의 제곱에 3의 제곱이 될 수 있고, 2의 4제곱에 3의 제곱이 될 수 있고. 맞는 것 같은데? 뭐 잘못됐나? 하나, 7, 2의 제곱, 2의 제곱의 제곱. 아, 만들 수 있는 게 1, 2의 제곱, 2의 4제곱, 3의 제곱, 2의 제곱에 3의 제곱, 2의 4제곱에 3의 제곱. 6개네. 아, 6개. 아, 요런 거에서 틀리면 안 되는데 요거는 요거를 실수했네. 3의 제곱인데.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야. 그래서 이거는 공약수의 개수는 4 곱하기 3이니까 12개. 아, 한꺼번에 여러 개 하니까 틀려버린 것 같아. 자, 324와 900의 공약수 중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모든 수의 합을 구하시오. 다시 324와 900의 공약수, 그럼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지. 이것도 막 하니까 틀렸나 보네. 4, 4, 8에 32, 4, 1은 4, 4, 2, 8, 4, 2, 8, 4, 5, 20. 그러니까 9 됐지? 9, 9, 81, 9, 9, 2, 18, 9, 5, 45. 이거의 최대 공약수는 4, 9, 36이잖아. 또 있나? 없는데? 그러면은 덧셈 틀린 거야? 1, 1, 이거는 4, 9, 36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야. 그러면 1, 아, 1 빼먹었나? 1, 2의 제곱, 3의 제곱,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네, 1, 4, 9, 4, 9, 36, 10, 40. 1 빼먹었네. 50. 아, 1을 빼먹으면 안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답을 볼게요.
이렇게 틀리면 안 돼요. 6, 4번 6 맞았고, 이거는 고친 거 맞았고, 11번, 11번에 6, 6개 맞았고, 아까 14번에 50 맞았고, 이거 풀이를 보면은 7번 어디 있어? 그치, 12개, 2에 3, 72, 2에 4, 3의 제곱 7, 세제곱, 세제곱 5 맞았네.